한 번 더. 둘, 셋, 짠!
오, 다행이다. 그건 아닌데?
아, 그래?
그니까 그거 막 쌀국수. 근데 요새 이런 거 재밌더라.
맞아.
이게 나중에 약간 나의 훈장처럼. 맞아, 맞아.
이것도 한번 찍어줘.
야, 너 머리를 뭐 자른 거야?
퇴근은 여섯 시, 야, 너 내, 내일 일찍 안 가지, 집에?
내일이요? 네.
나, 응?
그지?
네, 저 내일 늦게까지 있어요.
응. 아니, 어떻게 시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나 내일 위니 시험 봤는데 데리러 와야 돼. <laughs> 이게 왜냐면 원래 이게 진정으로 하면은 옛날에는 그냥 자기 그때는 그 뭐야 앞에 접수할 때만 있으면 됐었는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깨어나고서는 같이 나가야 돼.
아, 네네. 모시러 갈게요. <laughs> 네. 어, 어, 네.
귀찮더라도 내가
장소 알려주세요. 카톡으로.
어 내일 아침 아침 내일 한 여섯 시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사이 될 거고 밥 먹으러 가지 말고 나 데리러 오라.
네. 네.
저거
어, 진짜 저거 나홀로 나무 같아.
말로 무슨 일이지?
워치 자랑.
<laughs> 워치즈.
이런 게 갖고 싶다고요?
어, 이것 봐.
어, 이거 이쁘다.
시집 다 못 가게 해놓고. 교수님이 소통, 친목 같은 건 인스타에서 하거든요. 저 인스타 되게 딴 계정에서.
아, 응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짤.
뭔데?
저쪽에 이 길에도 다 상가 건물이잖아요. 그걸 다 없앤다고요?
그건 안, 안 없애는.
아.
저는 소독 싹 된 물을 좋아해요.
풀빌라, 풀빌라. 풀빌라.
역시. 근데 웃긴 건 박사님 세포 실험 거의 내가 해.
언니가 제일 바쁘겠구나.
응.
약은 설아쌤이고요?
아니? 나랑 은준쌤이.
아, 은진쌤이구나.
응. 다행히 이제 아이비는 괜찮아서 <laughs> 내가 하고 있어. 우리 십사 번.
십사 번. 아이패드 케이스에 붙여야겠다.
오, 아이디어 좋은데?
언니가 어, 그래서 저거 아픈가 했는데.
아니, 그냥 귀찮아.
크림이 맛있다. 위에는 크림이.
음, 빵이 부드럽네. 음.
그 가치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중심부에.
그러게.
은진쌤 자리 침범했어.
아니 근데 이게 막 옥시파이 엄청.
어차피 같이 하는 거. 나 근데 요즘 트와이스 춤이 어려웠거든?
네.
근데 지금
이거 같이 찍으세요.
<laughs>
근데 그거 티지아이를 할 그 그게 없어요.
음.
실험이. 솔직히 screening도 뭐지?
드세요.
근데 군대 일부러 일찍 간.
그러니까 어떤 류의 광고?
아, 아니 근데 나한테 협찬해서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 포스트 중간중간에 배너 광고 있잖아.
그러니까 어떤 그러니까 배너를 한번 클릭을 하면은 막 오백 원, 천 원씩 이렇게 나가.
어, 어.
사람이 점점 많아.